<laughs> 친구 옆에서 링피트 하고 있어. <laughs>
링 비트라니.
링피트.
방갈마고 이번 판 옥테인 해볼까?
옥테인 괜찮죠.
아, 방갈렸네. 늦었다. <laughs> 빨리 골랐어야 돼.
3년 공으로 해도래. 키 시작 공으로 해야 돼.
Introducing your champion.
음. 아, 저한테 맡기시는 건가요?
아,
음.
상남자 특 빠꾸 없이 바로 내리기.
오.
어, <laughs>
두 팀, 세 팀, 네 팀.
안쪽으로 가면 들어갈게요.
어디로 가실 거죠?
왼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Forget that.
아니, 중앙을 털어서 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
제가 일로 갈게요.
전 여기 갈게요.
저희 있잖아?
중간에 저기 있었던 것 같은데.
우와.
G7이면 나쁘진 않은데 까빠가 없어.
저희 쪽에 갑바 있어요.
깝 하나 먹고.
붙었어요?
들어가세요.
Putting lead down range.
페파 딸피. 얘 시간 끈다.
들어갔다, 애 들어갔다.
여기 집 사운드.
Reloading.
아, 누웠다. 아, 젠장. 뒤에, 여기. 온다.
내 가방
내려오고요. 바로 내려와요. 뒤에, 뒤에. 찍은데.
어디로?
Tango killed.
어우씨, 세게 맞았네.
아, 양각 맞았네.
<clears throat>
아, 녹았다.
잡았다.
Down to target.
저 위에 옥상에 있어요. 오.
잠시만, 잠시만, 이거 체력은 채워야 될 것 같아.
Patching up.
옥상, 네 알겠습니다.
온다.
한 명 더 온다.
발소리.
아, 잠깐만.
한 마리 더 와요.
돌았다. 안으로 들어갔어요.
뭐야, 얘 근데 총이 없는데요?
걔 총 있어요. <clears throat>
있는 애요?
Hold tight. I got your back.
쟤도 살리고 우리 여기도 살리고.
Giving him the I'm spotted.
한 명 컷. 레이스. 다 컷. 아.
나이스.
That was the whole squad.
하나 더 오는데? 그죠?
하지만 사람이 많다는 거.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Picked up our squad mate's banner.
아, 도망가. 체력이 없어서 도망가야 돼.
오, 뭐야. 잠깐만.
일단 beacon은 회수했으니까 천천히 해보죠. 아.
와, 걸렸어요, 저희. 아, 존나 아프네.
어? 뭐지? 팔로우 감사합니다.
와, 이거, 뭐, 그러지 마라, 좀. 어디서 때리노?
있어요?
네.
2층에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 저 반대편에 있어요, 저기.
아, 반대편?
뭐,
반대편? 아, 체력 키트가 없는데? 어떡하냐?
체력 드릴게요.
아, 네.
여기.
감사합니다.
Using a med kit. 1 sec.
저희 부활 beacon 살렸어요, 저거. 아, 우리 팀원 살려야 되는데 너네가 살렸네. 아,
저희 딴 데로 빠질까요?
살리는 건 나중에 해도 돼요.
아이고야, 알았다, 알았다.
일단 뒤로 빠지죠, 그냥. 빠져서 여기?
Let's go this way.
저쪽으로? 네, 캐피톨 시티 쪽 애들이 올 것 같은데, 그러면. 느낌이 쎄한데.
In progress.
없기를 바래야죠.
그렇죠?
아, 쉴드 셀이 없는데? 큰일 났네.
여기 배터리 있어요. 오, 어디까지 날라가? 채우고 아, 이거 진원지에도 애들 있겠죠?
어우, 내려온다.
Attention. Ring care package.
여기 피킵.
Peacekeeper here.
오, 피킵 나이스.
Close combat.
내리자마자 피킵.
Watching my Cancel that. Got a feeling hostiles have been there.
왓슨 그거 있어요, 여기에. 왓슨 줄? 이라고 해야 되나?
We're not the first ones there.
저기서 싸우고 있고요.
저격머리 어디요?
기차역 쪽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요. 아니구나, 여기구나.
Hostile spotted.
레이스 포탈 보이고, 여기 쏘는 애 하면 보이고.
Hostile spotted.
반대. 컷.
오.
오,
네.
스텝 멋져.
<laughs>
아, 나 헬멧 있구나 이미. 아, 일단 여기 쪽으로 보시죠. 엄마야.
사운드 나는데?
어디요?
여기 있어요.
파란 갑반데? 파갑.
파갑.
살렸다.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지금.
가죠, 가죠. 지금 바로 가죠.
Already on my mark. Firing for effect.
지금이 기회야.
집중 사격.
이거 팀은 안 맞죠?
팀은 맞아도 그거만 입어요. 코스틱처럼.
아.
데미지는 안 입어요.
반대편으로 넘어가요.
네.
타고 내려갔고.
가복에 터보차전에 끝났다.
하나 일로, 하나 이쪽.
저기 파갑 있네요.
Heard that.
여기도 사람.
저기 파갑 두 개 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Let's check out this area.
아, 가야 될 것 같은데?
가죠 그냥. 난 몰라. 가.
오케이, 가.
빠꾸 없어. 가자.
아,
빠꾸 없다. 갑시다.
옥상에 못 올라갔다.
여기 파갑 하나 더.
Body shield here. Level 2. You need one if you don't have it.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거 필요하시면 가져가세요.
Heavy ammo here.
중량 3렙. 근데 어디로 도망갔냐 근데.
저 주사기 좀 나오면 주실래요?
그치? 주사기가 두 개밖에 없어.
오, 깜짝.
얘네들 각폭 잘 재는구만.
중량 상레브.
붙은 것 같은데? 사운드가?
네, 크라우드 들려요 지금.
일단 뚝배기 한 대 맞췄거든요? 방갈?
레펠.
빨리 잡아줘요? 아!
이거 야, 못 올라가는데?
얘 개피. 미라지 개피인 것 같은데?
반대편으로 올라갈게요. 아, 이거 반대편 못 올라간다.
와, 제발.
아, 잠깐만.
아, 제발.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한 마리. 살린다.
여기 미라지 하나
친구 살려, 친구 살려. 미라지
Confirmed kill. Not too far from ring.
가자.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아래 떨어졌어.
Reloading.
어? 이거 큰일 났네. 여기까지 나왔었네.
아, 환영이다 저거.
It's on. Ring's moving.
예, 중간에 있겠다 그럼. 아, 이거 일단 살려볼게요 그럼.
아이고, 링 줄어든다.
네, 아마 도망을 갔으니까 지금 어? 아, 중간에 있다 여기.
You'll be all right. I gotcha.
1대1보다 1대2가 나을 것 같으니까. 근데 자기장 오네?
Thanks for that.
오호. 어디 갔니?
Taking a knee. Patching up.
하나 깔아드릴게요.
네.
저 복원을.
아,
아하. <laughs>
이걸 한대. 팀원을 버릴 순 없다. 간다.
아니야, 아니야. 버려, 버려, 버려. 이거 버려야 돼, 버려야 돼요. 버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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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요.
<laughs> 안 돼.
늦었어, 늦었어, 버려요.
어, 죽겠는데?
Using a med kit. One sec.
네, 잘하면 죽겠는데요, 저? <laughs> 아, 죽었다 이건. 네, 저 죽었어요.
응?
음?
어, 잠깐만. 아, 가능할 것 같은데?
They got me. I'm down.
여기 엄청 싸요, 그 앞에.
회생의 수호천사예요. 그래서 가능할 수도 있어요, 잘하면. 체력 풀피로 되지 않나? 가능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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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다.
아유. <laughs>
가능할 거야. 가능할 거야.
지금 싸워.
Taking a knee. Patching up.
여기로 들어오면은 싸우고 계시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거기 엄청나요.
그러니까 엄청 많은데 지금. 뭔가 엄청나게 많아 지금. 도망가.
끝났어요, 저기서. 아, 저 뒤에 딱 노리면 재밌었을 것 같긴 한데. 주사기가 없는 관계로. 오, 마음에 드는 전략입니다.
보라갑바 한 명.
황금 갑바 한 명.
이거 너무 너무 에반데?
<laughs>
뺄까요?
아, 이거 살짝 빼야 될 것 같은데?
빼죠.
1 minute. Rings nearby.
이건 에바다. 빼자.
환갑의 보라갑바? 야, 너 스쿼트 자세가 왜 그래? 회원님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닙니다.
Give my shields a recharge.
더 엉덩이를 안 치시죠?
이게 막판이라서 저는. 아.
좋습니다. 주사기 없으죠?
네.
제가 그럼 드릴게요.
다 쓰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Using a med kit. 1 sec.
뭐 남은 거 없나?
저 싸움에 끼어드는 거 어때요?
그럴까요?
네.
나쁘지 않네.
지금 윙맨 쪽으로.
네.
New kill leader. Call him if you spot him.
위에서 배터리 빨고 있. 이쪽에 배터리 빠는 사운드. 오!
R99 here. Spits left, so grab an extended mag.
아, 보라갑바님.
보라갑반.
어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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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저 핑 찍은데, 핑 찍은데.
42딜 넣었어요.
살짝 붙여도 되겠는데요?
어? 저희 또 싸운다.
황금갑바, 황금갑바!
어! 깜짝이야.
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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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어!
아, 근데 위쪽에도 있네?
위.
Taking fire.
<laughs>
아! 딴 팀하고도 싸우네. 얘 황금갑바에다 황금 회생이구나. 얘 회생 중.
Reposition.
얘 회생 중. 얘 회생 중. 얘 회생 중.
Right here.
회생 중. 회생 중. 회생 중.
Danger close.
회생했다. 슬쩍 안으로 들어가 볼까? 살리는 중. 떡 안으로, 안으로, 제발. 안돼.
나이스.
더 안으로, 더 안으로, 더 안으로!
Only two other squads left.
아, 저 죽어요. 나 죽어. 어.
일로, 일로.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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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This one, hold up.
어, 됐어.
온다.
Thanks for having my back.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Patching myself up. 1 minute. Rings nearby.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몇 개를 던지는 거야?
Give me a sec. Recharging shield.
나라고 100파 남았네.
Taking a med kit. 1 sec.
한번 싸워볼까요?
Standard stock here. Level 3. Reduces recoil. 3-0.
아까 저기서 3렙 중량탄을 받기 때문에 한번 해볼까? 여기 보라색 갑바도 있어요. 얘 버리고 가가지고.
Body shield here. Level 3.
잠시만요.
10 seconds. The ring's close. Need to recharge my shields.
다 바꿔야겠다. 다 바꿔야겠다. 게임을 하면 이겨야 되니까 다 바꾼다. 갑시다. 자기장 오네. 어? 잠깐만. 경량탄하고 그 경량탄창하고 하나도 없네. 이거는 좀... 아, 모르겠어. 안전기만 먹고 가자. 아, 제발.
Taking fire.
Placing a portal.
Let's check out this area. Give my shields a recharge.
뒤에도 있네.
양각이다. <laughs>
뒤에도 있네.
아, 네.
뒤에도 있네.
Give me a sec. Recharging shields.
함부로 먹을 수 있.
이거 살리면은 수호천사 때문에 그 좀 니거든요, 저도?
All good.
Using that kit. 1 sec.
쟤네 둘이 싸울 때 한번 붙어서 한번 싸워보죠.
오케이.
한쪽을 뚫어야 돼, 한쪽을.
한쪽이 너무 누워야 되는데.
여기 바로 앞에 있는.
Healing up. Eyes are open.
여기.
Contact with target.
수류탄이 많아서 다행이다, 근데 난.
<clears throat> 수류탄 좀 던지고 붙어야 될 것 같아.
Frag out. Frag out. Arc star out.
잠깐 밑에서 싸우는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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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갈까요?
여기서 돌아가야 돼, 돌아가요, 여기서.
제대로 맞았어요. 제 아크스타 맞은 거예요, 지금.
오케이.
갑바 몇 데미지?
Give my shields a recharge.
저 shield 충전 중. 84뎀.
오, 기절.
84뎀.
황금 갑바 기절.
84뎀.
Give my shields a recharge.
황금 갑바 기절인데
살린다.
Not too far. Up in the chimney.
어, 까비.
약간 피닉스 키트?
갑바 없어요, 쟤.
컷! 오!
Nice!
와,
Nice!
나이스
미친. 뭐야 이게.
Nice! 이걸 이렇게 챔피언을 먹네.
아,
야,
피스키퍼 만세.
만세.
Are the Apex Champions.
아까 P1일 때 레이스 두 방 컷에서 와.
이걸 또.